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성공입니다. 아, 직장인들 그리고 자영업자 사장님, 주식 투자의 성공, 이 김 사장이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살림살이 웃음꽃이 활짝 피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신청 부자의 첫걸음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성공입니다. 아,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나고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시는 일 잘 되시고요. 아, 이번 시간 영상에서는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된 계기, 예, 그리고 직장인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주식 투자를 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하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그리고 꼭 해야 되는 것, 꼭 체크하셔야 되는 것들을 살펴보고, 어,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어, 제가 거래량 기법을 통해서 매수했던 종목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 다 같이 공부를 해 볼까 합니다. 아, 우선 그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렇습니다. 어, 저도 오랜 세월 동안 주식 투자를 했습니다만은 음, 나름 거래량 기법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만드는 데 있어 많은 시간들이 소요가 됐습니다. 아, 그동안에 우여곡절 끝에 많은 실패와 좌절도 경험했고, 어, 나름 기법을 정립할 즈음 저도 우연찮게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 거래량 분석이라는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 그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저는 누구에게도 물어보지도 않고 또 누구에게 조언을 듣지 않고 제 스스로 터득했던 거래량 기법들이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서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이 거래량 기법에 대해서 어, 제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지 않겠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유튜브 방송 구독자 십만 명 도전을 하겠다는 그런 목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제가 이 거래량 기법을 통해서 오백만 원, 음, 많게는 한 천만 원 가까이에서 자산을 불려가는 그 과정, 그리고 제가 목표로 설정을 했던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을 늘려가는 그 과정을 어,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그 여러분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직장생활을 하면서 자영업을 하면서 어, 그리고 제조업을 하면서 어, 현실적으로 이런 수입만 가지고는 크게 목돈을 만질 수 없는 그런 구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재테크를 하게 되는데, 에, 재테크는 뭐 주식 투자와 그리고 부동산 투자가 가장 기본적입니다만은, 아, 직장인들은 대다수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쉽게 이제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있고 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어, 공통적인 그런 사항을 보시면은 대다수 직장인 주식 투자자들이 어, 실패를 거듭하고 실패를 또 반복하는, 음, 그런 똑같은 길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실패를 하지 않고 꾸준하게 퇴직금처럼 연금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아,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량 기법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재테크를 함에 있어서 주식 투자로 방향을 잡았더라면은, 아, 반드시 여러분들은 테스트를 꼭 하셔야 됩니다. 어, 가치 투자, 그리고 거래량 기법, 그리고 낙폭주, 상한가 기법, 뭐 여러 기법들이 있습니다만은 자기 직장 생활을 환경에 맞게끔 기법을 선택을 하셨더라면은 수도 없는 그런 기법을 통해서 어, 모의 투자를 실시를 하셔야 됩니다. 모의 투자를 하면서 실패를 거듭하면서 어, 나름 본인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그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시험과 테스트를 거치면서 어, 적어도 열 종목 중에서 여덟 종목은 수익이 나는 구조로 가야지만이 이 치열한 전쟁터 싸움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주식 투자입니다. 아, 그래서 반드시 제 방송을 보더라도 어, 검증을 하시고 또 제 방송을 통해서 음, 기법들이 도움이 되신다면은 그거를 자기가 가져가서 반드시 모의 투자를 해서 검증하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절대로 주식 투자하시면서 전업 투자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업 투자를 꿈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로 주식 투자는 한 방에 훅 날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있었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제 지인 중에 같이 우리 공단에서 제조업을 하셨던 투자자 한 분이 계셨는데, 어, 오랜 세월 동안 음, 보지를 못했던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제 공장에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왔었습니다. 아, 정말 그 몰골이 많이 상하셨고 또 좋은 차도 타셨는데 오토바이를 타고 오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어, 몰빵 지난 그 대선주, 어, 난, 그 반기문주, 반기문 관련주에 몰빵을 해서 어, 쫄딱 망해가 한번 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정말 한때 잘 나가던 종업원 스물 명을 둔 그런 그 중소기업이었습니다만은, 아, 이렇게 몰빵 투자, 아, 무모한 그런 대박을 꿈꾸다 보면은, 아, 항상 이 주식 시장이라는 것은 큰 리스크가 존재를 한다는 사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 먼저 꼭 모의 투자를 실시하라. 아, 그리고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소액 투자로 어, 분할 매수를 해서 어, 반드시 일정한 수익을 이루는 아, 데이터를 수집해서 주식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자, 그러면은 제가 지난 그 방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어, 광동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광동제약, 아, 어, 오늘 칠천이백이십 원, 아, 칠천이백이십 원, 지금도 광동제약, 아, 홀딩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칠천이백이십 원 플러스 칠십 원, 영 점 뭐 약 한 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아, 지난 유월 달에 유월 이십일일 날 엄청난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이렇게 개미들을 들고 내고, 어, 지금은 약 한 달 가까이 칠천 원대에서 어, 행보를 하다가 지금 머리를 살짝 이제 치켜들었습니다. 어, 에너지 응집 구간을 거쳐서, 어, 어, 저는 그 반드시 한번 큰 슈팅이 나오리라 확신을 합니다. 아, 지루한 그런 감이 있습니다만은 이 종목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 상한가 한방 터지면은 제가 또 수익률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제이푸드 일구 오늘 천칠백오십 원, 아, 이 종목도 생각을 하면 제가 굉장히 약이 바짝 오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에, 끝까지 수익 날 때까지 홀딩 전략입니다. 오늘 삼천, 천팔백오십 원 오 점 사 퍼센트 상승. 어, 이 종목도 손실을 보지 않기 때문에 에, 제가 푸근하게 홀딩 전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매수했다고 알려드렸던 어, 부산산업, 어, 부산산업 같은 경우도 구월 십일 날 이렇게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오늘 단기 가열 지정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서 어, 약 보합 십육만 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종목 같으면은 상한가를 한번 쳤던 이 부산산업 같으면은 오늘 거의 뭐 한 이십 퍼센트대 마이너스가 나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만은, 어, 구월 십일 날 상한가, 그 다음에 구월 십일일 날 십사 퍼센트 상승, 오늘도 많은 큰 손들이 떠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은 푸근하게 홀딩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저 또한, 음, 수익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났습니다만은 홀딩 전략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광토건, 어, 제가, 어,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남광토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구월 십일 날 이천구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거래 증가율을 보이면서, 어, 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어제는, 음, 이천 원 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아, 수익권 진입 대성공입니다. 남광토건. 아, 이 종목도 오늘 그 눌림목 주고 있습니다만은, 아, 가뿐히 홀딩 전략, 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원전선 우선주 한번 보겠습니다. 대원전선 우선주도 어, 오늘 역시 다른 대북주와 마찬가지로 어, 하루 아름다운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돈만 있다면은 이 종목 대원전선 우선주 같은 경우도 굉장히 탐이 나고, 어, 더 자고, 음, 더 사고 싶은 그런 종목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종목 매수했던 일신제약, 일신석재, 어, 일신석재도 보시면은, 어, 구월 십일 날 엄청난 거래 증가율 오천삼백 퍼센트라는 대량 거래 증가율과 함께 사천팔백오십만 주라는 엄청난 폭발력을 보이면서 십육 퍼센트 상승, 어, 그리고 구월 십육일 날 오 퍼센트 상승, 백칠십 원 상승.
아, 오늘은 또, 어, 다른 대북 관련주, 남북 경협주와 마찬가지로, 어, 약보합, 음, 아름다운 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매수를 일부 했습니다. 한국 프렌지를 매수를 했습니다. 한국 프렌지는 오늘 구월 십칠일 날 저는 이천사백팔십 원에 매수 조금 가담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구월 육일 날 거래량 폭발을 했습니다. 팔천삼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거래 증가율과 함께 전 평소 같으면 육만 주, 칠만 주, 사만 주, 사만 구천 주, 이십칠만 주, 그리고 구월 육일 날 상한가 폭발하면서 이천삼백만이라는 엄청난 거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박스권을 탈피를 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으로 주목을 받았던 종목인데, 아마도 홍정욱 이가 다음 사 일삼 총선에 출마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집권 여당 조국 관련주와 맞설 수 있는 그런, 만약에 한나라 자유한국당에서 어, 새로운 그 대선 주자로 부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오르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 역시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은 아, 절대 추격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 장중에 이천팔백 원까지 갔습니다만은 저는 그 반드시 눌림목이 오리라 예상을 하고, 어, 삼 일 연속 하락 멈추고 오늘 약보합할 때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 탈피를 하면서 대량 거래를 터뜨렸던 이런 종목, 어, 추격 매수를 하지 말고 눌림목 줄 때, 아니면은 그 길목을 지켜서 어, 상한가 진입을 할 시점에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어, 큰 거래량을 터뜨리고 눌림목을 줄 때 들어가면은 어, 크게 손실을 보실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 종목 만약에 음, 오늘 제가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더 빠져준다면은 정말 어, 단가를 낮추고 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 오늘 일단 매수 가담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 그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어, 이렇게 에, 박스권에서 대량 거래를 터뜨렸던 이 종목을 분할 매수를 해서 홀딩 전략, 아, 길게는 사 개월, 오, 육 개월 정도 홀딩 전략을 하면은 어, 큰 돈은 아닙니다만은 아, 꾸준하게 우리가 그 적금처럼 그리고 퇴직금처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사실, 아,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짧은 시간 음, 제가 아, 영상을 통해서 제가 기법을 통해서 하고 있는 투자 기법 말씀드렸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제가 매수했던 이 대북 관련주, 남북 경협주, 어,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어, 북미 회담, 음, 그리고 남북미 회담이 정말 십이월 달에 평양에서 어, 핵 타결과 함께 북한이 개혁 개방으로 나오는 그런 선언과 함께 우리가 평화 정전 선언도 이어지면서 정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평화 경제가 활짝 열려서 우리 주식 투자자 여러분들 정말 대박 하시기를 한 번 더 기원을 해봅니다. 아, 짧은 시간 음, 유익한 정보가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 좋은 시간 음, 준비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을 날씨만큼이나 여러분들 주식 수익률 사방사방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성공이었습니다.